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눈이 오나 생생한 현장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갑니다. 용왕캐스터 이동영이 간다 간다 간다.
그래, 한번 해보자 이거지? 그래, 해보자. 네가 이기는지 내가 이기는지 한번 해보자고.
이거 지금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아무리 그래봐라.
이제 곧 알게 될 거예요.
내가 끄떡도 없지. 나 멈추지 않아. 절대 안 질 거거든. 해보자고. 아벼! 아벼!
왜 저러는 거죠? <laughs>
저 지금 누구랑 싸우고 있냐고요? 아우, 추워. 이 추위랑 맞서고 있잖아요.
추위랑 싸우는 중입니다.
추위는 추위로 맞서라. 이한, 치한. 저와 함께 이 겨울 바다로 추위에 제대로 한번 맞서보시죠. 따가워, 따벼! 아우, 콧물 나오, 추워.
한파와 겨울바다에 당당히 도전장을 내밀고 찾아간 곳은 포항 영일대 해수욕장입니다. 엄동설한 동장군의 기승을 부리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이 이곳을 찾았는데요. 사람들이 겨울바다로 몰려온 이유, 바로 말만 들어도 살 떨리는 겨울바다 돌고래 수영대회가 열리기 때문입니다.
와, 지금 굉장히 추워요. 찬바람이 쌩쌩 부는데 이곳만큼은 열기가 뜨겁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모이셨거든요.
겨울바다 수영대회는 저희가 지금 올해로 12회째를 맡고 있는데요. 매년 이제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개최를 하고 있는 겨울 이색 스포츠 대회입니다. 이제 겨울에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좀 움츠러들어 계시고 한데 이제 겨울의 대표적인 축제로 이제 좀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요.
오늘을 위해서 무려 1년을 기다렸다. 영하 5도의 매서운 한파에 겨울바다에 입수하려면 준비 운동은 선택이 아닌 필수겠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위에는 겨울인데 밑에는 여름이에요. <laughs> 좋아요. 그 두 분 중에 누가 오늘 참여를 하시는 거예요?
둘 다 참여합니다.
네, 어떻게 해서 겨울바다에 부부가 함께 수영을 할 생각을 하셨어요?
두 분 다.
네, 오늘 저희 결혼 기념일인데 기념해서 놀러 올 겸 같이 시합이 있어서 예, 겸사겸사 왔습니다.
뭐 진짜 제대로 기념은 되겠습니다. <laughs> 평생 못 잊죠.
그죠?
아니, 결혼 기념일에 로맨틱한 이벤트가 굉장히 많은데 왜 하필 겨울바다인가요?
그러게요. 기억에 남는 결혼 기념일이 될 것 같습니다.
오래 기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바다 수영대회 참여하시게 되신 거예요?
예, 22년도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23년도를 위해서 다 같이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13조 최준영.
여성 참가자들이 속속 출발선에 모이기 시작합니다.
아, 근데 보는 것만 너무 힘들어요.
이제 좀 있으면 출발이거든요.
너무 추워 보여서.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그죠?
아, 일단은 바다를 즐기면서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화이팅!
앞에 있는 차가운 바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기다려라, 정복하러 가겠다!
준비 시작!
드디어 출발! 참가자들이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얼음장 같은 겨울바다에 풍덩 뛰어드는데요. 올 한 해 묵은 때를 겨울바다에 씻겨내려 보냅니다. 차디찬 파도를 온몸으로 맞으며 300m를 단숨에 완주한 참가자들. 참가자들의 열정이 겨울바다를 뜨겁게 달굽니다.
아니 지금 온몸이 빨개지셨어요 지금. 근데 이 지금 이렇게 빨개질 정도로 추우신 것 같은데 표정이 너무 밝으시거든요.
하나도 안 추워요.
바다에 막 들어가서 수영해보신 소감 어떠세요? 지금 기분?
태어나서 처음 했는데 너무 상쾌하고
약간씩 길어지는 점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도전정신 다시 생깁니다.
저희가 사전에 자, 준비 출발!
화이팅!
한겨울 바다야 우리가 간다! 열정 하나만으로 한여름 같은 풍경을 연출하는 참가자들. 지금이 겨울인지 여름인지 도통 모르겠더라고요. 엄동설한 동장군도 참가자들의 뜨거운 도전에 맥을 못 춥니다.
그냥 수영복만 입고 가신 분들 계셨어요, 지금.
맞아요. 차가운 바람 탓에 체감 온도는 영하 10도 이하였는데요. 강추위도 인간 돌고래들의 뜨거운 열정을 식히지는 못했습니다.
아우, 지켜보는 가족분들도 얼마나 자랑스러울까요.
네, 가족들이 서둘러 담요로 온몸을 녹여주더라고요.
제가 본 분들 중에 가장 많은 가족분들의 사랑을 받으신 것 같아요.
얼굴 빨개지신 거 보세요.
아, 예. 완주를 했다는 그 기쁨이 너무 좋아서 눈물이 났던 것 같습니다.
우리 아빠가 완주도 했잖아요. 자랑스러울 것 같은데 어떤 것 같아요, 우리 아빠?
사랑해요. 고마워요. 아빠 열심히 했어.
최준영, 네,
새해를 앞두고 겨울바다에서 가슴 뜨거운 추억을 담는 참가자들.
1분 44초를 끊으셨어요. 최연호 선수입니다.
네, 좋은 성적을 거두니 올 한 해 열심히 달려온 보람이 느껴집니다.
레디!
1등 하셨어요.
와.
축하드립니다. 와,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여기 오늘 1, 2, 3등이 전부 다 해병대인데 날씨는 추웠지만 물 안에 있을 때는 해병대는 따뜻했습니다.
와, 귀신 잡는 해병대 아니고요.
멋지죠?
역시 해병대원입니다.
겨울 바다 잡는 해병대네요. 최고입니다. 와.
오늘 이렇게 대회 추운 겨울바다를 이겨낸 자신감으로 내년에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겨울바다와 함께 추위 이겨내세요!
겨울바다의 낭만에 취해 다시 길을 나서보는데요. 얼마쯤 걸었을까요? 제 눈에 수상한 광경이 포착됩니다.
잠깐만. 근데 저기 저 지금 바다 위에 지금 사람이 떠 있는 거예요? 뭐지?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패들보드 타고 있습니다.
패들보드요?
네.
겨울바다를 여유롭게 즐기다 육지로 나오는데요.
우와! 방금 지금 서 있었던 그 보드가 바로 이거예요?
네, 맞습니다. 일반적인 서핑보드보다 훨씬 더 부력이나 너비를 넓혀서 잘 넘어지지 않고, 그리고 파도가 없는 곳에서도 이 패들이라는 노를 이용해서 탈 수 있는 보드입니다.
지금 한참 겨울이잖아요. 지금 저는 이렇게 패딩을 껴입고 이렇게 있어도 너무너무 추운데 괜찮으세요? 이 겨울바다에서 즐기는 패들보드?
네, 일단 겨울 슈트라는 두꺼운 슈트를 입고 위에 외투를 걸치고 이렇게 하면 그렇게 많이 춥지는 않습니다.
훗, 겨울바다야 딱 기다려! 겨울바다의 낭만을 제대로 느끼기 위해서 저 용만 캐스터가 복장까지 갖춰 입고 바다로 나왔습니다. 어떤가요? 이 CF의 한 장면 같지 않나요?
이거 보면 여름이에요, 여름.
근데 추워요.
얼마나 추웠을까요?
스포츠고 뭐고. 잠깐만요. 아, 너무 추운데요. 지금 이걸 즐겨도 되는 게 맞아요? 콜라.
물에 막상 들어가서 움직이다 보면은 많이 안 추우실 겁니다.
네.
먼저 패들보드를 타기 전에 노를 사용하는 방법부터 배워봅니다.
이 패들의 꺾인 부분이 앞쪽으로 가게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그리고 노가 완전히 잠기게끔 저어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실전이다. 매서운 추위와 겨울바다를 피할 수 없다면 즐길 수밖에요.
와, 발 너무 시린데. 아!
잘 걸어가시더라고요. <laughs> 더없이 넓고 푸른 동해 한가운데로 향하는데요.
근데 풍경은 너무 아름답네요.
맞아요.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에 추위도 잊은 채 유유자적 겨울 바다를 누벼봅니다.
이거 보면 진짜 누가 겨울이라 생각하겠어요.
맞죠.
화면만 보면. <laughs>
좀 많이 추웠거든요? 근데 이렇게 바다 위에 두둥실 서 있으니까 기분이 엄청 좋아져요. 여러분, 겨울바다 너무 행복해요.
겨울바다 한가운데서 일상 속 작은 행복을 느껴봅니다.
와, 저희 직접 타보니까 이 패들보드 노와 함께 있으면은 겨울바다 두렵지 않습니다. 추위야 물러거라! 겨울바다에 좀 종종 오셔가지고 패들보드 즐기세요. 어떠세요?
여름에는 일단 사람이 많으니까 북적북적해가지고 타기도 좀 불편했는데 지금은 사람도 없고 혼자 여유를 즐기면서 좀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다들 겨울이라고 많이들 집에만 박혀 있고 나오지 않고 이러던데 한번 나와서 이렇게 바다에 들어가 보는 걸 도전하는 것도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겨울에 춥다고만 하지 마시고 겨울 추위를 이기려면 어떤 걸 해야 된다?
집에만 있지 말고 밖에 나와서 움직여야 한다.
맞습니다. 여러분, 패들보드 타시면서 움직이세요! 추위야
패들보드로 겨울바다를 정복한 후 자신만만하게 마지막 장소를 향하는데요.
뭐 아무것도 아니네 이거. 아, 여러분 보셨죠? 이 겨울바다를 뜨겁게 달구는 거. 아, 이 겨울 추위 아무것도 아니네요. 이 정도면 제가 겨울 추위에 이긴 거 맞죠? 그죠? 뭐가 더 있어요?
제작진이 건넨 영상 속에는 인간 인어공주가 바닷속을 헤엄치고 있었는데요. 설마? 설마가 사람 잡는다는 말, 이럴 때 두고 하는 말인가 봅니다.
근데 진짜 저거 하러 가는 거예요?
에이, 설마요.
이 날씨에?
안녕하세요.
그러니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기 이제 곳곳에 보니까 사진들이 걸려 있는데 이 사진들이랑 비슷한 제가 영상을 보고 왔거든요.
네.
지금 사진 속에 있는 저 모습의 정체.
저건 바로 프리다이빙입니다. 스쿠버 다이빙과 달리 공기통 없이 자기의 신체 능력과 호흡만으로 깊이 잠수하고 유영하는 그런 스포츠인데요.
네.
쉽게 생각하시면 제주도의 해녀 아시죠?
네.
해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해녀처럼 깊이 들어가서 오래 숨을 참으면서 인간도 물고기처럼 헤엄칠 수 있는 그런 좀 스포츠죠. 그래도 또 이렇게 영상을 보고 의지를 갖고 찾아오셨기 때문에 오늘 한번 도전 해보실까요?
의지 갖고 찾아가신 거 맞죠? <laughs>
리포터님?
차마 대답을 못하겠더라고요. 하지만 슬픈 예감은 틀리지 않는 걸까요? 어느새 제가 이론 교육을 받고 있더라고요.
숨을 마시고 내쉬고 자기에게 집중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 마시는 숨보다 내쉬는 숨을 길게 내쉬면서 우리 체내의 이산화탄소의 농도를 좀 줄여주는 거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연습을 하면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도 훨씬 오래 참을 수 있고 본인의 잠재력을 이제 찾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겠죠.
과연 제가 겨울바다에서 프리다이빙을 하며 제 안에 잠들었던 인어를 향한 욕망을 깨울 수 있을까요? 프리다이빙 동호회 회원들과 함께 한겨울 바다로 향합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 찾아온 곳이 포항 흥해 쪽에 있는 칠포 해수욕장입니다. 그래서 바다 수영인들이나 이제 프리다이버들이 입출수하기에 안전한 곳이어서 많이 오는 곳이죠.
겨울 파도가 저에게 어서와 하고 손짓하는 것 같더라고요. 겨울바다에 입수하기 전에 일단 몸을 충분히 풀고요. 프리다이빙에 꼭 필요한 기술들도 배워봅니다.
손으로 먼저 코를 한번 잡아보실래요? 코를 잡으시고 코 풀듯이 한번 흥 하고 바람을 밀어볼게요. 이때 귀가 약간 열리는 느낌이 드는 것을 equalizing이라고 하는데, 물속에 들어가서 이제 귀가 아파오는 압력이 느껴지기 전에 equalizing을 주시는 겁니다.
화이팅! Go go go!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먼저 흔히 오리발이라고 부르는 핀부터 착용하는데요.
아이고, 어떡해요.
네, 핀을 착용하는 것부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렇게 튜브에 몸을 의지해 간신히 바다로 향합니다.
자동으로 떠! 자동으로 떠! 됐어요. 떴어요. 됐어요.
처음에는 좀 무섭죠.
맞아요. 근데 옆에서 잘 알려주셔가지고
수영만 닿으면 예뻐.
살짝 담궈봤는데요. 용기를 내서 동해의 속살을 들여다봤습니다.
잠깐 바닥에 봤는데 예뻐요, 여러분. 물이 엄청 깨끗해요.
엄청 깨끗하죠? 물 엄청 깨끗한 거 보셨죠?
제가 여러분 물이 무섭지만 여러분들께 생생한 현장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물 무서움을 극복하고
극복한 거 맞죠?
지금 극복을 완전히 한 거예요.
좀 많이 무서운 것 같아요, 지금 좀.
그리고 프리다이빙 동호회 회원들도 겨울 바닷속 탐험에 나섭니다. 회원들의 시선에서 바라본 포항 바닷속은 어떤 모습일까요? 잠시 감상해 보시죠.
너무 물 색깔 진짜 예쁘네요.
정말 아름답죠. 공기통 없이 바닷속을 자유롭게 누비는 프리다이빙. 마치 인어공주가 된 것 마냥 우아하게 바닷속을 헤엄치다 보면 바다의 일부가 된 것 같은 충만함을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깊이, 더 깊이 잠수하면 할수록 고요함은 물론 마음의 평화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아, 근데 풍경이 정말 아름답네요. 이 얼어붙었던 몸과 마음이 다 녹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기가 진짜 포항 바다예요.
이야. 파이팅! 살아왔습니다.
동해 바다!
아, 진짜 고생하셨어요, 동영 씨.
<laughs>
근데 너무 아름다운 풍경을 봐가지고 뿌듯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겨울바다를 제가 직접 체험해보니까 와, 왜 겨울바다를 찾는지 그 이유를 알겠네요. 어떠셨어요, 바닷속?
겨울 바다가 또 시야가 되게 좋기 때문에 춥지만 그리고 바다 안이 엄청 깨끗하고 맑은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다이빙하면서 되게 좋은 느낌 많이 받아갑니다.
추울수록 더 매력있는 겨울바다에서 추위를 날려버리세요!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저물어가고 희망찬 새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추우면 추울수록 더 깊은 매력을 뽐내는 겨울바다. 겨울바다를 온몸으로 즐기며 한 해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해보는 건 어떨까요?